주차장 쪽으로 더 들어가면 어린이집이랑 놀이터가 있대. 도착.
안녕. 카메라 켜져 있니?
어.
아, 나 옷 갈아입고 올게.
왜?
이쁘게 보일래.
뭐래? 어, 완전 보자, 너 나 기억해? 보자.
준아야, 이거 봐봐. 나, 나 이거 찍어주면 안 돼?
뭐? <laughs> 뭐야? 뭐해?
예, 그거구나. 리뷰 이벤트. 아, 확인하라고.
땅콩 소스?
어.
어, 없어도 돼.
땅콩 소스 안
그것도 편하니? 너 자세가 이 뒷발, 이거 뒷발이 여기 있네? 앞발은 서 있고?
이준아가 먹은 벤츠.
빈츠.
빈츠.
벤츠 이러네.
빈츠.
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 노래.
개잘 쳐.
안녕. 아.
야, 목소리 봐.
그니까. 마라탕 왔다. 밥 먹자. 아, 재채기 날 것 같아, 포도야.
왜 이리 매워 보여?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
떡이네.
음.
맛있냐?
떡 아니야, 수제비야.
아, 그래? 수제비도 떡이지 뭐. 음, 음.
음. 음. 와, 일 가기 싫다, 내일.
응?
내일 일 가기 싫다고.
나도. 내가 이걸 진짜 안 좋아하거든? 근데 여기는 뭔가 다를까?
그게 뭐야?
피시볼?
음, 먹어봐. 똑같아? 맛없어?
응, 응.
소동면 아닌가? 너 목이버섯 먹어?
음. 저게 뭐야? 아니, 아니, 아니. 하지 말아. 아니, 아니, 붙지 마.
왜, 왜?
이 물로 따를 줄 모르는 것이야.
아, 오- 오징어 맛있어.
어, 너, 너 그렇게 뒤에 있어봐. 뒤에 있어야 엄청 밝게 나와. 이렇게 보고.
실물보다 진짜 못생기게 나와.
진짜?
근데 실물 잘생겼어.
중국 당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? 근데 먹긴 먹어. <laughs>
너 얼굴에 개 많이 묻었어. 너 분모자 먹어? 응.
어, 아우 매워. 나 기타 칠 줄 몰라요. 코드도 잡을 줄 몰라요. 됐다. 베라 이행시. 나 이런 데 처음 봐.
나도. 어, 맛있겠다. 오. 맛있겠다.
음. 음.
응. 이준아 아이스크림. 준아스크림.
야, 개 잘생겼어, 이경.
자, 그거지. 제 그분이지. 태양의 후예에서 나왔던 어.
몰라.
근데 손에 잡히잖아.
나와봐. 내가 내가 해볼게.
초점을 얘가 피하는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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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잡아. 잡아. 잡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네 손바닥 초점이야. 떼떼떼떼떼떼떼. 약간 약간 잡혀져.
아. <laughs> 아. 포도야 갈게.
산책 가는 거 아닌데.
포도 갈게.
아! 어, 미안하다. 아!
아.
아 미안.
포도 안녕. 짧아 보이잖아.
안 작아 보여. 다리 안 보이거든. 나주배. 나주배인데. 쭈나쭈나.
어, 나 손 진짜 커 보인다.
쭈나.
뭐하냐? 나 힐 줘, 힐 줘.
아니, 나 나가자마자 들었다고 괜찮아요.
그래?
아니, 힐이 나밖에 없잖아. 아니구나, 안에 있구나. 다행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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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 해킹하지 마.
힘으로 만나지 않기. 뭐하냐? 아, 따가워. 야, 안 피워져.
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
어.
어, 야, 온다. 간다.
안녕.
간다.
안녕.
지금은 집 가는 길 전철역이고 저밖에 없어요. 제가 단기 알바를 하고 있는데 그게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. 오늘이 휴무라서 오늘 쉬었는데 친구 집에 가서 놀았어요. 말만 논 거지 그냥 먹기만 했는데 진짜 먹기만 했어요. 가서 먹고 먹고 쉬다가 나와서 놀고 먹고. 너무 일 가기 싫은데 가야죠 뭐. 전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